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요리는 한식조리기능사의 표고전을 만들 거고요. 시험 시간은 20분짜리 요리입니다. 제일 먼저 요구사항부터 확인해보고 올게요. 요구사항 확인이 끝났으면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표고버섯, 소고기, 대파, 마늘, 달걀, 두부, 이외 기타 조미료는 여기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재료 분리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소고기는 키친타올에 감싸서 핏물 제거를 해주시고 교차오염되지 않게 따로 보관해 주셔야 돼요. 달걀도 교차오염되지 않도록 접시에 따로 보관해서 분리해 주셔야 돼요. 이외의 재료들은 잘 씻어서 보관해 주세요. 제일 먼저 대파 마늘부터 다질게요. 두부는 판에 눌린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수분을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수분 제거한 두부는 칼등으로 곱게 으깨 주도록 할게요. 자, 불려진 표고버섯은 밑동을 제거해 주세요. 밑동을 제거한 표고버섯은 밑간을 해주도록 할게요. 간장, 설탕, 참기름을 1대1대1 비율로 섞어주세요. 이렇게 만든 소스에 표고를 밑간해 줄 건데요. 표고버섯에 수분이 많다면 반드시 수분 제거 후에 밑간을 해주셔야 돼요. 소스는 표고 안쪽에만 발라주도록 할게요. 소고기는 곱게 다져주세요. 이제 고기 반죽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진 소고기와 두부는 3대1 비율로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에 다진 파마늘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소금과 설탕은 조금씩 넣어주도록 할게요. 깨후추 참기름도 소량씩, 깨는 부셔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잘 치대주세요. 이렇게 해서 반죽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표고버섯 안쪽에 밀가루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밀가루를 안쪽에 바른 표고 안에 반죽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넣으실 때는 표고 안쪽까지 다 넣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채우는 작업이 끝났으면은 평평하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한번 꾹꾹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바닥이 평평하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평평해지는 작업이 끝났으면은 이번에는 반대쪽 이 껍질 있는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 주도록 할게요. 키친타올에 식용유를 살짝 발라주세요. 지저분한 부분을 닦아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시 고기 위에 밀가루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달걀은 체에 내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표고전 전처리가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표고전을 익혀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불은 약하게 조절해 주시고요. 식용유로 살짝 코팅해 주도록 할게요. 달걀물을 입혀서 지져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표고 껍질 위에 밀가루나 달걀물이 심하게 지저분하게 묻었다면 식용유를 바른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 익히시면서 평평하게 나올 수 있도록 눌러가면서 익혀주세요. 육즙 있는 부분은 타기 쉬우니까 키친타올로 닦아가면서 익혀주셔야 돼요. 표고전은 고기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1분 정도 충분히 익혀주신 뒤에 껍질 쪽으로 마무리 지어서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껍질 쪽으로 익히는 작업을 하실 때는 식용유를 살짝 넣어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익히는 작업이 충분히 완료됐다면 이제 완성 접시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완성 접시는 넓은 원형 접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4개는 껍질 쪽으로, 하나는 고기 소가 들어간 쪽으로 담아내주도록 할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해서 표고전이 완성됐고요. 이제 표고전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표고전은 표고 안에 있는 고기 소가 충분히 채워졌는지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반으로 잘랐을 때 고기가 충분히 익었는지 또한 체크해 보셔야 돼요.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 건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